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가능하신 분들 자리에 일어서셔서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 아실 분들이 얼마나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을 무시해서가 아니라 사실 시리즈 설교를 제가 오, 오늘까지 열두 번째를 했습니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네, 알고 계신 분들 계시는군요. 큰 주제는 뭐냐면 예수의 길, 낮아짐의 영광이라는 큰 주제였습니다. 아, 예수의 길이 어떤 길이냐, 그리고 낮아진다라는 것이 어떻게 영광이 될 수 있었을까라는 그런 주제로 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이 이제 마지막 열두 번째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큰 주제는요, 이제 오늘 제목은 낮아진 자리에서 드리는 최고의 예배라는 그런 주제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절 말씀이지만 그 본문은요, 두 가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명령이 기록되어 있어요. 또 다른 하나는 약속이 구-, 예, 기록되어 있습니다. 명령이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이런 명령이 되어 있고요. 다른 구조는 뭐냐면 후반절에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성경, 성경에는요, 하나님의 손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은 심판을 이야기도 하고요, 하나님의 손으로 너희를 보호하겠다라고도 말하기도 하고요, 하나님의 손으로 섭리하심이 있다라는 그런 의미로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있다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권위에 대해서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지 않았습니까? 출애굽하던 그 과정 가운데 성경은 자주 사용되는 용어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십삼 장 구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으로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를 삼고 여호와의 율법이 네 입에 있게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하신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 아멘. 이런 말씀 중에서 출애굽기에는요, 하나님께서 강하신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했다, 이런 말씀이 반복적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편에서는요, 그 하나님의 강하신 손으로 구원을 하겠다, 너희를 해방하겠다라는 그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반면에 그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바로나 원수들에게는 심판을 하겠다라는, 같은 손인데 누구에게는 구원과 해방을 주시고 다른 누구에게는 심판의 손으로 재앙과 심판을 내리시는 손으로 묘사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손이라는 것은요, 시편이나 심판과 구원, 또 보호와 징계를 두 가지 형태로 나오는데요. 시편과 서신서에도 하나님의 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거기는 권능에 대한 이야기 나와요. 하나님의 손은 권능이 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보호하겠다라는 그런 말씀이 시편과 선지서에 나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아래에 있다는 것은 뭐냐면 철저하게 하나님의 종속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 안에 우리는 거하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손으로 우리를 지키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끄신다라는 그런 말이고요. 그 손으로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면 훈련을 하고 징계를 시키는 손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손으로 우리를 높이시고 구원하시고 영광으로 인도하시는 능력의 손이 그 하나님의 능하신 손이다라고 성경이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너희는 겸손하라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성경이 말하는 겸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겸손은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내 자신을 올바로 아는 태도가 겸손이에요. 우리가 나름대로 아, 저분은 참 겸손하구나, 나는 겸손하게 행해야지, 일반적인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겸손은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올바로 아는 태도가 바로 겸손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우리 인간들은요, 한계라는 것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한계냐? 아무리 과학이 발전했어도 생명의 기원에 대한 거나 우주의 신비에 대한 거나 미래의 일들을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인간들에게는 지식의 한계가 있어요. 아무리 석박사가, 저는 세 개까지 따신 분 보셨는데, 아무리 석박사가 많아도 그 사람들에게는 지식의 한계가 인간들에게는 누구에게나 있다는 거예요. 또 시간과 생명의 한계를 우리는 가지고 있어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갈 수 없어요. 아, 그때가 좋았는데 그때로 돌아갈 수 있습니까? 돌아갈 수 없는 한계를 우리는 가지고 있어요. 아, 내가 좀 더 살면 좋겠는데, 내가 이렇게 건강하고 내가 이렇게 많은 것을 누리고 명예와 권력이 있는데 내가 시한부 인생이야. 내가 곧 삼 개월 후면 죽어야 돼. 좀만 더 살아야지. 한 오 년은 십 년은 더 살아야 되는 거야? 아니야? 아니, 일 년이라도 좀 더 살아보자. 그런다고 생명을 연장할 수 있습니까?
그게 인간의 한계라는 거예요. 또 능력의 한계도 우리들에게는 있습니다. 아무리 강하고 유능해도 질병 앞에서, 또 갑작스러운 그러한 사고 앞에서, 자연재해 앞에서 우리는 무기력해요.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결국 우리가 갖고 있는 다양한 인간의 한계는 하나님이 필요하다라는 증거예요. 내가 못하니까. 사실 내가 했었으면 다 하죠. 그러나 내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필요하다라는 증거가 인간의 한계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모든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또 우리들은 내 스스로도 통제하지 못하기도 합니다. 또 우리는요, 완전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주권 아래, 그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아래 내 자신을 두는 것이 지혜이고 그것이 바로 믿음의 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아래서 우리는 겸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겸손이라는 것은 뭐냐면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요, 하나님, 나는 이런 한계가 있잖아요. 하나님, 나는 이것조차도 제대로 컨트롤하지 못하잖아요. 나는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 말씀하시면 그 말씀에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순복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겸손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겸손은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을 낮추는 신앙적인 겸손을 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내 뜻보다도 하나님의 뜻이 옳습니다라고 내적인 고백이, 순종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야고보서 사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김의구 목사 앞에서 너희는 낮춰라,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지 않고요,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오히려 높여준다라고 쓰여 있어요. 이것이 바로 겸손이고 신앙의 행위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자의 자리에 나온 거예요. 나를 낮추기 위해서, 주를 높이기 위해서 나온 자리가 곧 예배의 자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된 겸손은요, 단순히 내 자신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는 데 있다라는 거예요. 찬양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송축하라 내 영혼아. 나를 낮추는 게 아니라 이미 우리는 낮아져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높일 때, 찬양할 때, 그것이 진정한 겸손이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오늘 내가 예배 가운데 무릎을 꿇고 찬양을 하며 기도하는 그런 행위 자체가 하나님을 높이는 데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께 우리가 의존한다는 것이고요. 신앙 고백이 곧 예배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겸손이, 성경에서 말하는 겸손은요, 단순히 착하고 조용한 성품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존재를 인정하고 내 자신을 그분의 발 앞에 두는 믿음의 고백, 신앙의 고백이 바로 참 겸손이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겸손 역시 하나님의 뜻에 철저히 순종하는 겸손을 보여주셨어요. 그분은 하나님이시자 성령님이시자 예수님이셨어요. 그런데 그분은, 예수님은 하나님에게 철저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는데, 우리 성도들의 겸손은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무리 우리 주변에 많은 본받을 사람이 있고 내가 존중해주고 존경해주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들의 마음을 온전히 예수의 마음을 본받는 삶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보세요. 교만은요, 하나님을 밀어내는 거예요. 왜 이러세요? 내가 할 수 있는데. 그러면서 하나님을 밀어내고 내 자신을 높이는 게 교만이에요. 반면에 겸손은 뭐입니까? 하나님은 높이고 내 자신은 그분의 질서 아래 있는 것이 바로 겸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겸손한 사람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우리 주변도 보세요. 보면은 막 이렇게 떳떳해서 뭐 잘난 척하고 있고 이런 사람들은 떡이라도 하나 주고 싶습니까? 아니면 그래도 잘났다 이러고 싶습니까? 네. 그런데 그냥 멀쩡한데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아. 멀쩡한데 뭔가 어, 어눌한 것 같아. 뭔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드러내지 않아. 그럼 왠지 그냥 집에 있는 떡을 그냥 더 갖다 주고 싶은 거예요. 괜히 집에 있는 대추나무에서 대추를 따다가 씻어서 갖다 주고 싶은 그런 마음. 사실 그거예요. 하나님을 높일 때, 우리는 그 아래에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삶이 성경에 말하는 겸손이에요. 이어서 약속에 대한, 이제 명령에 대한 부분이고요. 이제 이어서 이제 약속에 대한 부분은요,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겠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때가 되면, 때가 되면이라는 것은 시간을 말하는 개념입니다. 헬라어에서 시간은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셔서 알 거예요. 하나는 크로노스라는 그런 때입니다. 이거는 연속적이고 일상적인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자, 열한 시, 오늘 주일날 열한 시에 HD은혜교회 가면 뭐가 있어요? 예배가 있다. 그럼 일상적인 거예요. 그게 크로노스라고 그래요. 아, 그런데 이제 몇 주부터 캠페인을 한다고 하더니 열 시 오십 분에 가면 뭐가 있습니까?
기도회가 있는 거예요. 네, 그거는 일상적인 연속적인 시간을 말하는 것입니다. 측정이 가능한 거예요. 반면에 카이로스라는 그런 시간이 있는데요. 카이로스라는 건 뭐예요? 정하신 특별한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그때가 은혜의 때고 그때가 하나님의 개입하는 때가를 우리는 카이로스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오늘 예배 드리는 가운데, 찬양을 드리는 가운데, 혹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거예요. 아, 평안하다. 혹은 때로는 눈물이 좀 흘러가기도 하고요. 하나님의 안식을 누리는 어떤 그런 곳, 그것을 카이로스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간섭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것. 그것을 카이로스라고 하는 거예요. 따라서 때가 되면, 성경에서 말하는 때가 되면 이라는 것은 뭐냐면 단순히 시간이 흐르면 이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결정적인 그 시점이 이르게 되면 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원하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하고 하나님의 결정하신 그 시간이 있는데 그때가 되면이 때가 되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조급합니다. 그리고 막 늦는다고 막 느껴질 수 있어요. 하나님 왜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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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가 언제예요? 지금, 지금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입니다. 지금이에요. 라고 우리는 조급해하고 늦어진다라고 느낄 수 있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계획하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장 합당한 때에 하나님은 간섭하신다는 거예요. 전도서 삼 장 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아멘. 보세요. 범사에 기한이 있다라는 거예요. 범사의 모든 일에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때는요, 인간이 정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 사 장 사 절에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보세요. 때가 차니까 내가 기다렸던 그런 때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니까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주셨다라는 거예요. 구원의 역사조차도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이루어졌다. 카이로스 때에 하나님이 반응하셨다라는 말입니다. 이렇게 성경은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높이신다라고 말했어요. 내 스스로가 높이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가 어, 잘났군 김의구 목사, 어, 생긴 것 좀 봐, 젊어, 내 스스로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나를, 저를 스스로 높여주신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성경은 하나님의 때에 높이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인간의 노력이 그 타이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완성되는 때를 말해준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때에 우리를 높이신다라고 말했는데 이 높이신다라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서 높이신다라는 말에는 주어가 하나님이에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김의구 목사인 내가 나를 막 높이는 게 아니라, 내가 여러분들을 막 높여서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높이신다라는 거예요. 뭐 하나님께서는 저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높이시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저를 높이시기도 하지만 그 모든 높이심에는 하나님이 주체가 되어서 주어가 되어서 우리를 높이신다라는 거예요. 직접 들어 올리신다. 직접 들어 올리신다. 김의구 목사가 헌금 바구니를 직접 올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직접 올리신다라는 거예요. 높, 들어 올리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높인다라는 헬라어에는요, 명예롭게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높이시면 여러분들을 노, 명예롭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을 존귀하게 여긴다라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을 숨은 곳에서 드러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을 영광스럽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설레지 않습니까? 저는 많이 설레요. 야, 나를 어떻게 하나님이 영화롭게 하실까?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드러내실까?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명예롭게 하실까? 이런 것들 때문에 저는 많이 설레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를 높여주신다는 말은 하늘이 인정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을 인정하면 기분 좋습니까? 짜증납니까? <laughs> 어, 우리 장종님 인정합니다. <laughs> 우리는 누군가에게 인정받으면 좋아요. 그것이 부모님에게 인정받아도 좋아하고, 자녀들이 아빠를 인정해줘도 그것이 좋고, 성도들끼리 서로 인정해주면 너무 좋아요. 그런데 보세요. 이 사람이 인정하는 것도 기분이 좋은데 하나님의 때에 카이로스에 우리를 높여주신다라는 거예요. 세상적인 출세에 대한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인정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들어 올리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은혜의 영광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연세가 시간이 육십 마일, 칠십 마일, 이제 팔십 마일로 이제 구십 마일을 향해 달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아마 여러분들은 세상적인 성공이나 명예가 삶의 목표는 아마 아닐 거예요. 여전히 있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laughs> 어휴, 아멘이 큰 거 보니까 아직도 그 마음이 있으시군요. 예.
우리는 세상적인 성공이나 명예가 삶의 목표가 아니라 직장에서의 승진 혹은 사회적인 지위, 경제적인 부는 이미 지나간 경험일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진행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서 자녀들도 양육한 것도 가정 살림하는 것도 어느 정도 마무리된 시점이에요. 이제 손주들도 생기고 이제 이러니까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높이신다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나는 이제 한물 간 것 같은데, 이제 고물, 고물차, 똥차 된 것 같은데, 그런데 이런 나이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때에 저와 여러분들을 높이신다라고 약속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나는 이제 남의, 남은 삶이 별 의미 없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귀하고 존중받는 삶을 살게 하시겠다라고 하나님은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 오늘 말씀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의구야, 그러므로 에이치디 은혜교회 성도들아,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바로 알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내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게 될 것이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그것이 바로 겸손이라는 거예요. 겸손은 하나님을 높이고 내 자신을 그분의 권위 아래 두는 신앙적 행위, 예배의 삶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겸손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은혜의 때에, 그 카이로스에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 안에서 귀하고 존중받는 은혜의 영광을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삶의 무게와 연약함을 여러분들 느끼고 계십니까? 그러면 그 연약한 자리, 그 한계의 자리, 그 무게 아래서, 그 낮은 자리에서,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그러한 자리에서 삶의 무력함과 한계 가운데서 드리는 예배야말로 하나님께서 가장 기쁘게 받으시는 최고의 예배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언제나 마음을 낮추시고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 자신을 맡겨드리는 예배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고 은혜와 영광을 부어주신 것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